애터미 회원 여러분, 음, 안녕하십니까? 에, 계절의 여왕이라는 음, 오월도 이제 다 가고 여름의 시작인 유월이 다가왔습니다. 어, 주역에서는 음, 천지의 움직임을 원형이정이라는 음, 네 가지 단어로 설명합니다. 원은 봄입니다. 봄에는 밭을 갈고 씨앗을 뿌리고 그러면 씨앗이 싹이 틉니다. 이게 원입니다. 형은 이제 여름인데요. 형통할 형자입니다. 그 씨앗이 자라고 무성하게 열매를 맺어가는 그 과정이 형입니다. 그래서 형통할 시기가 바로 여름입니다. 형통하다는 것은 만사가 자기 뜻대로 이루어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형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작물이 무럭무럭 잘 자라게 하려면 적당히 물도 줘야 되고 김도 매줘야 되고 거름도 줘야 되고 또 병충해도 막아줘야 돼요. 그래야 작물이 잘 자라요. 그렇듯이 리더 여러분들도 마치 작물을 가꾸듯이 파트너들을 가꾸어서 풍성한 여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나는 왜 애터미 사업을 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어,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가 가끔 외국에서 이, 이 본사 투어를 오시는 분들, 어, 그리고 국내 사업자들에게 가끔 물어봅니다. 예, 사장님은 왜 애터미 사업하세요? 어이, 오천만 원 벌기 위해서요. 오천만 원 벌어서 뭐 하시게요? 어이, 좋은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뭐 땅도 사고 해외여행도 가고 그 다음에 아이들 해외 유학시켜서 교육도 잘 시키고 그렇게 해서 하죠. 그리고 연금성 소득이 나오니까 노후가 보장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업을 합니다. 그런데 그 오천만, 그 환상적인 돈을 벌 수 있는데 어찌하여 애터미 등록 인원의 육십 퍼센트가 중도에 포기할까요? 중도에 그만둘까요? 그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만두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건 motivation, 동기가 소진되었기 때문이에요. 동기, motiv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을 일하게 하는 힘입니다. 원동력이에요, motivation. 배고프면 밥을 먹고자 하는 motivation이 생겨서 밥을 먹는 거예요. 그렇듯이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motivation이 없으면 일하지 않는다. 그럼 도대체 motivation은 어떻게 나눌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Motivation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내적 motivation이고 또 하나는 외적 motivation이에요. 내적 motivation은 마음에서 우러나는 동기화예요. 다시 말하면 그 일이 즐거워서 또는 열정에 빠지고 싶어서 또는 내 사명감, 의무감, 책임감, 인간의 이런 어떤 본질적 가치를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내 마음에서 우러나서 그 일을 하는 것을 내적 motivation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고호가 그림을 그리는 거 누가 그리라고 한 거 아니에요. 베토벤이나 모차르트가 음악을 작곡하고 지휘하는 거 누가 그렇게 하라고 한 게 아닙니다. 근데 그 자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이게 내적 motivation. 외적 motivation은 보상이 주어지기 때문에 일하고자 하는 동기가 일어나는 걸 외적 motivation. 예를 들면 그 일을 하면 돈을 얼마 줄게, 상품을 얼마 줄게, 휴가를 얼마 보내줄게. 그 일을 그렇게 하면 직급이 올라가서 권력이 생겨 폼을 잡을 수 있고 명예가 올라가. 그렇게 외부에서 어떤 사회적 보상이나 물질적 보상이 주어질 때 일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을 외적 motivation이라고 해요. 근데 많은 연구에 따르면 내적 motivation, 마음속으로부터 일어나는 motivation은 매우 강하고 능동적이고 지속시간이 매우 깁니다. 외적 motivation은 그게 주어지지 않으면 그걸 안 해버려. 그러니까 매우 수동적이고 순간적이고 약한 motivation이 외적 motivation입니다. 신규 사업자들에게 오천만 원을 번다, 수천만 원을 번다는 외적 보상만 제시하게 되면은 그게 환상으로 돼서 그게 실현되지 않으면 곧 그 동기에 소진 상태가 오고 말기 때문에 중도에 육십 퍼센트가 그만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내적 동기를 갖게 할 수 있을까요? 학자들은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자율성이야, 주도성이야. 그 일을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고 내가 주도적으로 한다고 했을 때 내적, 내적 motivation의 한 가지 조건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속담에 평양감서도 어쩐다고요? 제 싫으면 그만이야. 안 해. 누가 하라고 하면 안 해. 그 인간의 본성이에요. 누가 시키면 안 해. 그러니까 내적 motivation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자율성, 주도성이 주어져야 돼. 다시 말하면 파트너를 리더로 자율적으로 자기 사업을 하도록 키우지 않으면 맨날 다오다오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그건 내적 motivation이 일어나지 않아요. 자, 내적 motivation의 두 번째 조건은 도전적인 과제입니다. Challenging task. 그 일을 하기가 어려워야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아무리 어려워도 그게 도전적일 때는 한다. 예를 들면 히말라야 등반 같은 거예요. 그 과제가 도전적인 과제여야 돼. Challenging task야 돼. 근데 애터미 사업 어떻습니까? 단순 반복이에요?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각양각색의 성격과 그 다음에 경력과 학력과 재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파트너들을 어떻게 리드할 것이냐 하는 게 엄청나게 어려운 도전적 과제입니다. 이런 경우에 자율성이라는 게 필요하다. 주도성이라는 게 필요해요. 이때 내적 motivation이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과제를 할 때 창의성이 나오고 그래서 내적 motivation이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조건은 자신감이에요. Self confidence. 그 일에 대해서 전문가가 될 때 자신감이 나와요. 그러니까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 내적 intrinsic motivation, 즉 내적 motivation, 자발적 motivation이 되려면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맨 처음에 아까 자율성, 자주성 문제를, 저 주도성 문제를 얘기했는데 하나의 예를, 실험의 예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의 심리학자가 삼 세에서 오 세 유아들, 유아들을 가지고 실험을 했어요. 그 유아들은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유아들을 선발을 했어요. 오십일 명을 선발을 해가지고 그걸 세 개 클래스로 나누었어. A 클래스 아이들한테는 야, 너희들 그림 그리면 아주 예쁜 리본 줄게. 상품을 걸어서 너희들 그림 그리면 육 분간 그림을 그리는데 예쁜 리본 줄게. B 클래스 아이들한테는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 말도 안 하고 다 그리고 나니까 리본을 줬어.
C클래스 아이들한테는 사전에 보상을 한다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끝나고 나서도 아무것도 안 줬어. 세 명의 저명한 심리학자들이 그 아이들을 관찰한 거예요. 이 주 후에, 이 주 후에 이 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를 관찰했는데 놀라운 결과가 나온 겁니다. 깜짝 놀랐어요. 다 그린 후에 보상을 받은 아이들과 보상을 주겠다는 이야기도 듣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는 아이들은 전과 똑같이 그림을 그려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해요. 근데 너희들이 그림을 그리면 예쁜 리본을 줄게. 이 A클래스 애들은 그림을 그리지 않고 밖에 나가 놀거나 레고 놀이를 하거나 잠을 자거나 그래. 다시 말하면 자발적 동기, 내적 동기를 외적 동기가 훼손해버린 거예요. 이건 애터미 사업자 리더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그러니까 신규들에게 제발 오천만 원 의지하지 마세요. 외적 동기는요, 금방 환상적인 효과를 올리지만은 오래 가지 못해요. 그리고 그것이 실현되지 않으면 금방 실망하고 그걸 안 해버려요. 내적 동기를 유발해 줘야 돼요. 내적 동기를 유발하려면 애터미 사업이 왜 객관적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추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인식시켜야 돼요. 다음 인문학 산책 시간에 칠월에 이 이야기를 자세하게 할 겁니다. 그 조건을 저는 여섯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매몰 비용이 제로라는 거예요. 매몰 비용. 다시 말하면 진입비, 퇴출비, 월간 유지비, 광고비, 아니 저, 저 간판비, 의자 비용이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대중명품이라는 거예요. 손해 없어, 손해. 세 번째는 회사 주도 교육 시스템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래야 동반 성공이 가능해요. 네 번째는 정의로운 보상 플랜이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재심합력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회사의 건전한 재무구조입니다. 회사의 빚 제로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아무리 경제가 불황이고 상황이 어려워도 회사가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여섯 가지 특장점들 때문에 애터미 사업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은 성공할 수 있다고 우리가 믿는 거예요. 확신하는 거예요. 사실 이 끝까지 다 하려고 그랬는데 내용이 너무 길어서 어, 앞에 동기 부분, 그 motivation 부분만 띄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요. 다음 칠월에는 이 여섯 가지 조건에 대해서 같이 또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